많은 악한 영에 붙잡힌 사람에게 그 더러운 영들을 쫓아내시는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 예수님의 일행은 갈릴리 건너편 거라사 지방에 도착하였다 예수님은 육지에 내리셨을 때 그 도시에 사는 귀신 들린 어떤 사람과 마주치게 되었다 그는 오랫동안 옷을 입지 않고 집을 뛰쳐나와 공동 묘지에서 살았다 그가 예수님을 보자 소리지르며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부탁드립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하고 외쳤다 그것은 예수님이 더러운 귀신에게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이었다 귀신이 자주 그를 사로잡기 때문에 쇠사슬과 쇠고랑으로 그를 묶고 지키는데도 그는 그 모든 것을 끊고 귀신에게 몰려 광야로 뛰쳐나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그에게 "네 이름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시자 그는 "군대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것은 그에게 많은 귀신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귀신들은 예수님께 제발 무저갱으로 들어가라는 명령만은 하지 말아 달라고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에는 많은 돼지 떼가 풀을 먹고 있었다 귀신들은 돼지 떼 속에라도 들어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이 허락하시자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 떼 속으로 들어갔다 그러자 돼지 떼가 가파른 비탈로 내리달려 호수에 빠져 죽고 말았다 돼지를 치던 자들이 이것을 보고 도망하여 읍내와 촌에 이 일을 말하자 사람들이 일어난 일을 보려고 모여들었다 그들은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맑은 정신으로 예수님 앞에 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그 일을 지켜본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귀신 들린 사람이 낫게 되었는가를 이야기해 주자 거라사 지방 사람들은 크게 두려워하며 예수님께 그 지방을 떠나 달라고 간청하였다 그래서 예수님은 되돌아가려고 배를 타셨다 그때 귀신 나간 사람이 함께 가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으나 예수님은 그를 돌려보내시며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께서 너에게 행하신 큰 일을 이야기해 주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는 곧 가서 예수님이 자기에게 행하신 큰 일을 온 마을에 알렸다 누가복음 8장 26절부터 39절, 현대인 성경.